네, 이번 시간은 완전절제 불가한 3차 신경초종은 재발 가능성과 신경학적 장애로 인하여 임상학적 암으로 인정되는지 여부에 대하여 판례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판례 번호는 대법원 판결은 심리불속행이므로 상세한 내용이 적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2심 판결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07나 12392. 피보험자가 3차 신경초종에 수술을 받고 보험금을 청구하였습니다. 당연히 보험회사는 양성종양이므로 면책 결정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판례에 의하면 이 사건 3차 신경초종은 조직학적 양성종양이라 하더라도 그 양성종양이 뇌의 가장 깊숙한 부위에 해면정맥동에 위치하여 수술의 위험성이 극도로 높거나 완전 제거하기 불가능하며 재발 가능성이 높아 생명의 위험이나 신경학적 장애가 발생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여 임상학적으로 암에 준한다 라는 판시를 한 판례를 언급하였고요. 해당 판례는 이렇게 게시해 놓았습니다. 이 재판부가 어떠한 이유로 임상학적 악성종양으로 인정한 이유를 언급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최초 수술병원에서는 양성종양으로 코딩되었으나 이후 전원한 병원에서 진단서에 C72.5로 코딩한 점, 원고가 종양 제거 수술을 받았으나 완전 제거가 불가능하여 완치가 되지 않아 안면신경이 마비되고 비대칭과 늘어짐이 유발되어 관련 수술을 시행받은 점, 그리고 진단서에 향후에도 잔존종양의 재발 가능성이 있어 반드시 반복적인 치료가 필요하다고 적시한 점, 결론적으로 모두 종합하여 보면 피보험자의 3차 신경초종은 임상학적으로 암에 해당하는 C72.5 이 사건 보험의 암에 해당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암 진단비, 암 수술비, 암 입원일당 모두 지급해야 합니다. 다만 이 사건의 경우에 이 소멸시효가 경과하였다라는 보험회사의 항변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지문을 보면 피고가 자체 심사를 거쳐 보험금 청구를 거절했다는 것만으로 수익자의 재판부 청구 등의 행위를 장애한 것은 아니다. 즉 권리행사를 현저히 곤란하게 한 행위도 아니다. 따라서 보험회사의 소멸시효 주장이 위반되지 않는다 라고 매듭을 지었습니다. 평가. 이 사건의 3차 신경초종은 임상학적 암으로 인정받았으나 다만 보험금 청구권의 소멸시효 2년이 도과되어 면책되었을 뿐이다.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우리 카페와 유튜브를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